이모가 츄르 줄 거야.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 있어봐. 어, 잠시만. 여기 자, 세워놓고. 음, 알았어. 어. <laughs> 잠깐만요. 우리 수다쟁이 원은 어디 갔지? 그치? 아, 자. 우리 수다쟁이 왜 이렇게 크게 나오냐? 그치? 어, 잠깐만. 나오나? 어? 음, 자. 옳지. 요거 하나 먹어봐. 어휴, 어휴. <laughs> 아유. 아직 다리 아파? 왜 다리 들고 있지? 응? 응? 옳지, 여기 또, 옳지. 맛있어. 다리 또 다쳤나봐. 어떡해. 그때 괜찮았잖아. 많이 아파? 어떡해. 여기? 하나? 다리가 많이 아파. 조금, 이쪽 다리가 아픈 것 같은데. 그죠? 근데 없어. <laughs> 다리가 아파서 저쪽까지 못 걸어가겠어? 그러면은 여기 조금 놔두고 갈게. 응? 아빠도 먹어야지. 그래야지 힘나가지고 빨리 낫는다. 내일 약을 좀 또 가서 타줘야겠다. 그치? 어? 조금 먹어. 이제 츄르 내일 갖다 줄게. 츄르마, 츄르 한 개밖에 없어. <laughs> 많이 먹어도 안 되고. 근데 살이 진짜 많이 빠졌어요. 음, 우리 수다쟁. 수다쟁. 빨리 나와. 이거 먹어. 응? 밥 조금 먹어야지. 안 먹어? 조금 이따 먹어, 그러면. 응. 빨리 나와. 응? 우리 수다쟁 빨리 나와야지. 따뜻한 데서 뛰어놀자. <laughs> 어, 살이 진짜 많이 빠졌어요. 수다쟁 많이 아파. 어떡해. 음, 그랬어. 따뜻한 자리도 없고. 수다쟁 사랑해요. 빨리 힘내서 나. 음? 이제 가야겠다. <laughs> 음, 알았어. 인사하고 갈게요. 갈게. 이거 돈 많이 벌으러 가야지. 우리 수다쟁. 어? 왜 또 다리를 절어? 그때 분명히 다 나온 것 같았는데 진짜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래도 오늘 만나서 진짜 다행이죠. 우리 수다쟁 힘내. 이게 왜 이렇게 더러워. 이제 갈게. 내일 봐. 내일 볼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이모가 꼭 오도록 해볼게요. 어, 그래. 안녕 하고 안녕. 아우 귀여워. 아우 예쁘네. <laughs> 아우 계속 있고 싶어요. 자, 돈을 벌으러 가야 된단다. 우리 수다쟁 안녕. 아유 귀여워. 한 번만 봐주세요. 안녕. 수다쟁. 아우 진짜 조그매졌어요. 진짜 둥둥했는데. 많이 먹어. 어떡해. 안녕. 수다쟁. 우구, 우구. 간다. 안녕.